자기소개를 부탁합니다.
저는 이진완이고요. 지금 국가대표로 활동 중입니다. 13살, 만 11살. 160에서 150 사이. 동생, 저희 아버지, 저희 엄마, 그리고 저희 할머니. 모든 사람들께서는요, 아버지는 안 닮았다고 하고 엄마를 많이 닮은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네, 여기서 문제 나가겠습니다. 김시우 선수는 옛날부터 엄청나게 잘하던 선수였습니다. 김시우 선수가 다니던 초등학교를 마치면 제 초등학교도 마칠 수 있습니다. 공부는 잘하겠죠. 공부는 비밀.
학교에서 인기 많아요?
아니요. 저 맨날 학교에서 햄 이러고 다녀요. 월남 쌀국수. 그리고 데리야끼 연어. 그리고 소고기 뭇국. 외할머니께서 정성 들여 만드신 소고기 뭇국. 아니, 저는 없어요. 메토리. 네, 노인과 바다에서 나온 파면할 수는 있어도 패배하진 않는다. 당연히 컵이죠. 제가 지금 컵하고 쌓은 우정이 얼마나 많은데 컵은 깨지긴 했지만 저하고 쌓은 우정은 대단합니다.
네, 이제 stacking 얘기를 해볼게요.
아, 너무 좋아요.
컵은 언제 시작했어요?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2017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 저희 반에 최준원하고 윤성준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걔네들이 폴리클리어라는 걸 가져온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물 마시는 컵인 줄 알고 얘네들이 왜 이렇게 돈 낭비를 하니 했는데 그게 제가 보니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집중력이 정말 없었어요. 근데 컵을 시작하게 되면서 집중력이 진짜 많이 오르게 됐습니다. 많이 중독성이 있어요. 게임같이. 그래서 그 시간에 게임을 하지 않고 컵을 할 수 있습니다. 미니 점보. 제가 그때 첫 사이클이 80초래 60 몇 초였어요. 64초인가 그랬는데 미니 점보 주황색이었던 것 같습니다. 컵 15개. 현존 컵. 너무 좋아요. 컵 너무 좋아야 돼요. 감동받았어. 너무 좋아요. 아, 그거 처음에 했는데 너무 좋아야 돼요. 근데 프로트 클리어가 좀 잘 되는 거예요. 아니, 프로트 클리어래. 프로텍스가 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텍스를 했는데 이제 프로텍스가 약간 좀 클리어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다시 바꾸게 됐습니다. 안 맞는 컵은 화이트. 제가 그 스포츠 스태킹 티를 입고 싶었는데 국가대표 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노란 주황색 티를 입고 나갔는데 그때 바로 5초가 나왔어요. 그래서 전 너무 놀란 거예요. <gasps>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부터 노란색 이 티를 입고 나오더니 3차 빼고 다 5초가 나왔습니다. 반티인데요. 제가 선생님이 뭘 붙여도 된다고 하셔서 제가 잘라서 붙였는데, 제가 그래도 컵을 좋아하니까 컵을 붙였는데 여기 이 컵 모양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제 8반이어서 8반 모양을 그렸습니다. one take 기록은 제 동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열심히 보시면 나옵니다. 제가 숨겨놨거든요. 대회에서 5초 나왔을 때는 내가 그냥 이 정도 실력이 됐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5초는요, 일단은요, 제가 이거 시범 보여드릴게요. 5초는요, 일단은요, 이렇게 일단 3을 빨리 해야 돼요. 3을. 3에서 6 갈 때를 좀 빨리 해줘요. 이 6, 6 다운을 좀 빨리 해주고, 이걸 좀 이렇게 부드럽게 쌓지 말고 좀 똑바로 쌓아줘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딱 좀 세게 내리치면 5초가 나옵니다. 잠깐만요. 그냥 어깨에 힘을 빼요. 어깨에 힘을 빼면요, 일단 좀 느린데요. 조금씩 하다 보면 조금씩 빨라져요. 그래서 저는 말레이시아 1차는 정말 힘을 많이, 많이 줬는데 말레이시아 2차부터 힘을 안 주기 시작했어요. 제가 약간 좀 열심히 연습했어요. 힘을 빼기 위해서. 조금 할 때는 2, 30분 하고 많이 할 때는 집에서는 3시간? 저 그냥 계속 연습해요. 슬럼프 있을 때는 계속 연습해요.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죠, 컵은. 제가 너무 안 될 때도 컵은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요. 딱 좀 열심히 해서 기록이 나오면 스트레스가 다 풀립니다.
근데 그렇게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걸 왜 그렇게 열심히 해요?
스트레스 많이 받아도 그게 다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하니까 좋은 기록이 나와요. top 10 안에 들고 싶습니다. 대만 3차, 대만 3차, 대만 3차, 대만 3차, 대만 3차. 대만 3차부터 싱가포르 다 참가했고, 미국 다 참가했고, 이번 말레이시아 월챔도 다 참가했고, 말레이시아 아시안 챔피언십도 7차는 나가야 되니까 다 참가할 겁니다. 국가대표는 초청 선수는 싱가포르 때, 그리고 국가대표는 미국 때.
진짜 좋았지만 그때 시온이가 안 될 뻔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아쉽기도 했습니다. 일단은요, 현종이 형의 말을 참고하면 재능보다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기록은 얼마나 재야 되나요?
기록은요, 333은 저는 333 못하지만 잘 많이 딸려요. 저는 333. 333은 여자부는 남자부는 1.6 정도 해야 되고 363은 2.1, 그리고 사이클은 5.9 정도 해야 됩니다.
그럼 종합으로 하면
종합으로 하면 9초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9.9. 제가 저번에 10.1이었는데 가까스로 올라갔어요. 남자부 지금 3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들 강력해서 저를 낄 수도 있습니다. 너무 강력해요.
경쟁자가 누구예요?
민준이, 티헌이, 성준, 한서. 알겠죠? 저는 저를 믿습니다. 컵을 끊지 않고 계속 열심히 하시는 정재욱 형님하고요. 컵을 정말 열심히 하시는 현종 형을 정말 존경합니다. 없는데? 다 친해요. 유튜브는 제가 싱가포르 초청 선수가 된 다음 그 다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자, 이진완 잘하고 있다. 조금만 더 해보자라고 하면서 차근차근 해보니까 지금 이제 4,400명까지 왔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제가 국가대표가 됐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이제 좀 구독을 누른 것 같아요. 아버지가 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조금 합니다. 일단은 아이무비 같은 걸 쓰고 그 다음에는 요즘은 비모라는 아이폰에만 있는 비모라는 걸 씁니다.
자, 이제 오랜 시간
막바지? 막바지? 막바지?
인터뷰를 했는데
다음에 또 Q&A 할게요.
꿈이 뭔가요?
네, 이제부터 꿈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은요, 일단은 전 세계적으로 stacking을 많이 알리고 그 다음에 stacking 학원을 만들고 그 다음에 stacking이 올림픽에 개최될 수 있도록 하고 싶어요. 이거 현종이 형 따라한 거 아니에요. 진짜 저도 그러고 싶어요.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구독 누름 하나하나가 저의 4,400명을 만들겠습니다. 4,400명, 와, 정말 좋습니다. 다음에 4,600명일 때 다시 엄청나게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Q&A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